올 한 해를 보내고 임진년 새해를 맞이하는 아듀 이천십일 송년제야 행사가 잠시 뒤 울산 대공원에서 시작됩니다. 올 들어 공단에서 두세 달에 한 번꼴로 크고 작은 폭발 사고가 잇따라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생면 지역 미역양식장 십 헥타르 정도가 종묘 집단 폐사로 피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 지역 주유소의 평균 휘발유 가격이 팔 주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일 년의 마지막 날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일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잠시 뒤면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 송년제야 행사가 울산 대공원에서 열리게 됩니다. ubc 중계차 나가 있습니다. 윤경재 기자 전해주시죠.
네, 희망과 기대 속에 신묘년을 맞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요. 올해도 이제 세 시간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기 위한 아듀 이천십일 송년 제야 행사는 잠시 뒤인 아홉 시부터 시작됩니다. 일찌감치 행사장을 찾은 만 오천여 명의 시민들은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새해를 맞는 기대감에 벌써부터 들뜬 모습입니다. 열 시부터는 울산대종앞 특설 무대에서 송대관, 김수희, 제이케이 김동욱 등 인기 가수들이 출연하는 송년음악회가 펼쳐집니다. 송년 행사의 백미는 역시 자정부터 시작되는 울산대종 타종식입니다. 서른세 번의 타종 소리는 임진년 새해 모든 이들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울산 전역에 울려 퍼지게 됩니다. 또 화려한 불꽃이 밤하늘을 수놓고 새해를 맞은 시민들은 소망지를 태우며 저마다의 소망을 기원하게 됩니다. 신년 가운 써주기와 복조리 증정 등 새해의 복을 비는 다양한 부대 행사들도 마련됩니다. 한편 울산시는 제야 행사장을 찾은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행사장을 경유하는 심야버스를 새해 첫날 영 시 사십 분까지 연장 운행합니다. 지금까지 울산대공원에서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이천십일 년 올 한 해도 그야말로 다사다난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울산 지역에서 일어난 일들 영상으로 꾸며봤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십이 점 칠 센티미터의 눈이 내린 이후 육 년 만에 가장 많은 양의 눈이 내렸습니다.
고리원전은 일본 원전과는 달리 유사시 완벽하게 안전장치를 갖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속칭 동대산 불다람쥐로 불리는 연쇄 산불 방화범이 불을 지른 것인데 경찰의 끈질긴 추적 끝에 붙잡혔습니다.
내년 양대 선거를 앞두고 치러진 사이칠 재선거와 십일육 보궐선거에선 사실상 한나라당이 참패했습니다.
남구 울산대공원 삼만 삼천 제곱미터 부지에 울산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은 폭발이 일어난 현장입니다. 이곳의 공장과 자동차들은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모습입니다.
불과 일 년 만에 경부고속철도의 중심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 년여 만에 부활한 강성노조 집행부가 현대차의 새로운 노사관계에 어떤 역할을 할지 주목됩니다.
울산의 연간 수출이 통관 기준으로 천억 달러를 넘어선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한편 울산에서는 임진년 새해 첫 해돋이를 구름 사이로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기상대는 내일 울산 지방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일출은 구름 사이로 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일출 시간은 간절곶과 방어진이 일곱 시 삼십일 분으로 육지에서 가장 빠르고 경주 수중릉과 포항 호미곶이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 들어 크고 작은 폭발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대이피 폭발 사고에 대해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또다시 인명사고가 발생해서 강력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보도에 이다루 기자입니다.
지난 팔월 발생한 현대이피 울산 공장의 폭발 사고로 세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삼양사 울산 공장에서도 지난 오월과 팔월 두 차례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어제는 선박 제조업체인 세진중공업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해 작업 중이던 협력업체 근로자 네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정확한 원인 조사가 나와야 알겠지만 이번 폭발 사고 역시 안전관리 소홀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현대이피 폭발 사고에 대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또다시 인명사고가 발생하면서 공단 인근 주민들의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고가 온산이라 그렇지 우리 여 석유화 단지 많이 난다 하면은 이 큰 문제 아닌 게 우리요. 우리 우리 덕하여는 뭐 짠다 남다.
울산 광역시에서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저거를 하면서 점검을 해가 사전에 방지를 해야지. 이거를 폭발하고 뭐 한다 해봐야 그 소일고 양강 고치는 그런 식이 안 됩니까?
울산시와 노동부 등 관계기관은 지속적인 안전사고 예방과 대책 마련을 외쳐왔지만 공허한 메아리에 그치고 있습니다.
폭발성이 강한 유류와 화학물질, 이억여 톤의 가스가 저장된 천칠백여 개의 탱크가 밀집해 화약고로 불리는 울산. 이, 삼 개월에 한 번꼴로 발생하는 공단 폭발 사고로 인해 시민들의 불안감은 갈수록 커지고 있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보다 강도 높은 대책이 강구돼야 할 것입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혁신도시 절개지 붕괴로 차량 통행을 통제했던 중구 유곡동 길촌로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엘에이치공사는 붕괴로 인해 균열된 도로 밑으로 임시 우회도로를 만들어서 통제 일주일 만에 통행을 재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길촌마을 상인들은 진입로 붕괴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며 시공사를 상대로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울주군 서생 지역에서 발생한 양식미역 종묘 폐사로 대략 십 헥타르의 미역 양식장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주군은 전체 미역 양식장 백육십칠 헥타르 가운데 십 헥타르 상당의 미역 종묘가 집단 폐사했으며 어느 정도 자란 미역은 생육에 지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국립수산과학원 해조류 바이오 연구센터가 원인 조사를 벌이고 있지만 아직 이렇다 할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주 송장섭의 파워토크에 출연한 박맹우 시장은 내년을 울산 도약의 새로운 원년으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뉴스 따라잡기에서는 이천십이 년 창조도시 울산의 초석이 될 다양한 사업과 정책들을 분야별로 점검해봅니다. 이정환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갑습니다.
새해 첫 송장섭의 파워토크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먼저 울산 시민들께
박맹우 시장이 출연해 임진년 울산시정 목표와 운영 방향을 시민들에게 소개합니다.
서민 생활 안정을 위해서 올해 복지 예산 계속 요구를 하고 지금 협의를
박 시장은 공업센터 지정 오십 주년을 맞는 내년을 계기로 울산이 글로벌 산업도시로 성장하고 문화 복지 분야에서도 선진도시에 올라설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우리 울산이 이제 근대화를 이끌어왔지만 이제 울산이 다시 한번 저력을 발휘를 해서 미래 오십 년, 백 년을 어, 열어갈 수 있는 어떤 새로운 도약을 준비를 해야 된다.
또 십여 년 이상을 끌어온 세계적 문화유산 반구대 암각화 보존 해법을 새해에는 반드시 마련하겠다는 각오도 밝혔습니다.
모두 열두 개 학교에서 주 오 일제 수업을 시범 실시했는데요.
뉴스 따라잡기에서는 창조도시 울산의 초석이 될 다양한 사업들을 분야별로 점검합니다.
교사들과
공업센터 지정 오십 주년 기념사업, 영남알프스와 강동권 개발사업 등 경제 분야의 주요 사업들을 짚어보고 총선과 대선을 앞둔 내년 지역 정치 구도를 전망합니다. 사람과 정보, 뉴스가 있는 시사보도 프로그램 뉴스 매거진 울산은 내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방송됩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
울산 지역 주유소의 평균 휘발유 가격이 팔 주 연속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유가정보 사이트 오피넷에 따르면 이번 주 울산 지역 주유소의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천구백이십오 원 사십구 전으로 지난주보다 이 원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한국석유공사는 중동 지역의 긴장 고조로 국제유가가 강세를 보여 조만간 국내 유가도 상승 압박을 받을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울산에서 교통량이 가장 많은 곳은 도심의 경우 번영로, 외곽은 아산로, 교량은 명촌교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울산시의 정기교통량 조사 결과 번영로는 여덟 시간당 삼만 천 대, 아산로는 여덟 시간당 삼만 팔천 대, 명촌교는 이십사 시간당 십일만 대의 차량이 통행했습니다. 통행 속도는 도심은 시속 이십팔 점 구 킬로미터로 지난해보다 영 점 칠 퍼센트가 느려졌고 외곽은 시속 사십칠 점 구 킬로미터로 이 점 사 퍼센트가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내일 영남지방 구름 많다가 오후 늦게부터 대체로 맑아지겠습니다. 울산지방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 낮 최고기온은 칠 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전에 영 점 이에서 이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오후 들면서 높은 곳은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풍랑주의보 가능성이 있으니 항해나 조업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간 날씨입니다. 울산지방 다음 한 주 동안 비 소식 없는 가운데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은 날이 많겠습니다. 대체로 큰 추위 없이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너로 인한 모발 손상은 이제 그만. 내 모발에 꼭 맞춘 온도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스타일. 로벤타 리스펙트.
그때 캐나다가 나를 불렀다. 이 물이 다 얼면 정말 에메랄드가 되는 걸까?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
매번 새 프라이팬이 필요하세요? 변형방지 바닥과 첨단 코팅의 이중 효과로 훨씬 강해진 테팔 프라이팬. 더 오래 새 것처럼.
일어나.
Wake up.
Réveille-toi.
Despierta. 소고기인데? 소고기 좋아하는 건 세계가 다 똑같아요. 세계가 함께 먹는 world class beef, 미국산 소고기. 맛있게 드세요.
눈 뜨면 커피부터 찾는 당신. 그의 몸에 카제인 나트륨이 좋을까, 우유가 좋을까? 프림의 주목. 프림까지 좋은 커피, 프렌치 카페, 카페 믹스.
Here's an example many of my friends, my students, even my 그때 캐나다가 나를 불렀다. 이 물이 다 얼면 정말 에메랄드가 되는 걸까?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
이상으로 ubc 프라임 뉴스를 마칩니다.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